자, 요거, 요거 그려야 됩시다. 그지? 어, 지역별 뭐냐면 초미세먼지 농도, 이걸 이렇게 파이 차트로 한번 표로 되어 있는 건데, 그지? 그림으로 나타내면 더 보기 쉽죠, 그지? 어, 해보, 해볼, 해볼 거고. 자, 그 다음에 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이제 지역, 그지? 앞에서 했다시피 우리가 도시를 만들고, 그지? 도시, 도시 변수를 만들고, 그 다음에 미세먼지 양의 변수를 만들고, 그 다음에 파이 차트에다가 넣어서 우리가 해주면 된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는 거죠, 그지? 자, 보면은 앞에서 다 했는데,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딱 입력하고, 그죠? 어, 글자 같은 경우, 문자 같은 경우는 캐릭터잖아, 캐릭터. 문자는 큰 따옴표 안에 넣어주고, 그럼 시티라는 객체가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미세먼지에 대한 뭡니까? 양도 해주고, 그지? 각각 일 대일로 매칭이 되지, 그지? 매칭이 됩니다. 자, 대전, 울산, 울산이 제일 많네. 그 다음에 부산하고 대구네. 또 색깔, 색깔, 각 지역별 색깔이죠. 빨간색, 오렌지색, 옐로우색, 그지? 그린색, light blue, blue, violet, 그지? 그 다음에 파이도 그리죠. 파이도 그릴 때 먼저 우리가 어떤 걸 봅니까? 미세먼지 양에 따라서 하기 때문에 미세먼지 양이 주 데이터죠. 자, 요거 잡아주고, 그 다음에 도시 이름은 우리가 시티를 했는 이유는 도시 이름을 넣기 위해서, 그지? 라벨 해가지고 labels에서 시티라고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col 해가지고 칼라 약자입니다. 어, 칼라의 약자고, 이런 옵션이 있죠. 옵션에다가 우리가 칼라, colors라 하는 변수를 만들었잖아. 그대로 이 변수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이 그림에 이름을 넣어주면 되죠. 그지? 자, 넣어주면 어, 우리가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밑에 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그림을 만들 때요. 자, 이게 지금 앞에서 봤을 때는, 자, 봅시다. 자, 딱 열두 시 방향, 그지? 딱 구십 도, 이렇게 딱 구십 도, 구십 도 방향으로 딱 서울부터 시작하잖아, 그지? 자, 이처럼 뭡니까? 기준선을 수직으로 설정해서 데이터는 시계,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나타나도록 서울, 부산, 대구 이런 순으로 나타내게 하기 위해서, 그지? 요 순, 순서잖아, 그지? 서울, 부산, 대구, 인천, 광주, 대전, 울산 순으로 나타내고요. 자, 미세먼지 농도 백분율로 해서 나타내기 위해서 어떤 걸 추가적으로 넣어주느냐. 자, 이니셜 앵글 잡으면, 이니셜 앵글 구십 도를 잡아주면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물론 여기다 뭐 백을 넣어줄 수 있고, 뭐 백이십을 넣어줄 수 있고, 백팔십을 넣어줄 수 있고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clockwise, 시계 방향으로 할 거냐, 그래 시계 방향으로 돌리겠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우리가 어, 짤 수가 있습니다. 그림을 어, 그릴 수가 있습니다. 한번 봅시다. 자, 그럼 전산계량 경제학 파일 일단 불러드려야 되겠죠?
자, 여러분 봅시다. 줄기 그림 다음에 파이 됐죠. 앞에서 했던 거 그대로 갖고 오면 되지, 그지? 자, city 한번 더, 또, 또 쳐봅시다. 또 쳐봅시다. 자, C 서울. 자, 귀찮더라 또 치자. 부산. 카피 그냥 해오면 되는데, 예. 저는 연습할 때 할 때마다 이렇게 쳤습니다. 미련하게 카피하면 되는데, 그지? 자, 이렇게 치는 버릇을 해주자. 대전, 울산 다, 다 됐죠? 일곱 개 도시. 도시의 이름이고 나타나죠. 밑에 아래쪽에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피엠 이십오 미세먼지 양, 그지? 십팔, 이십일, 이십일, 그 다음에 십칠, 팔, 십일, 이십오 이렇게 해주면 되죠. 피엠 이십오에 대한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칼라, 칼라 변수 만듭니다. 그지? 칼라 변수해서 자, C에 자, 먼저 빨간색, 그 다음에 오렌지색, 그 다음에 노란색, 자, 녹색, 그지? 그린, 그 다음에 라이트 블루, 약간 좀 이렇게 밝은, 그죠? 밝은 어, 파란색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블루, 그 다음에 또 하나 바이올렛 색이네, 그지? 예. 어, 이겁니다. 역시 색깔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파이라고 하는 함수에다 이제 넣기만 하면 됩니다. 변수. 자, 미세먼지 양에 따라 가지고 지역별로 우리가 어, 이름을 붙이기 때문에 labels에서 미리, 미리 뭡니까? 시티라는 라벨 이름 다 있잖아. 그리고 컬러라고 하는 역시 옵션에다, 인수에다가, 그지? 옵션 또는 인수에다가 자, 칼라 객체를 찍어주고요. 제목을 적어주면 되겠죠. 그지? 초미세먼지 농도. 자, 됐습니다. 자, 기대 않았던 게 눈이 두 개가 들어있으니까 얘가 당황했던 모양입니다. 됐죠? 자, 나타나죠? 자, 이렇게 그리니까 이 부산 해가지고 이제 부산, 서울 요래 들어가잖아. 그지? 그러니까 좀 더 방향을 구십 도로 돌린단 말이야. 그지? 자, 구십 도로 돌리면 여기에서 얘를 갖다 구십 도로 획 돌려주는데, 자, 그러기 위해서 어떤 걸 쓰느냐?
자, 밑에다가 하나 더 적어 주겠습니다. 기준선을 갖다가 구십 도부터 열두 시 방향부터 잡아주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initial angle, 그지? 하나 더 적으면 되죠. initial angle. 앵글이 몇 도부터? 구십 도부터, 그지? 구십 도부터 하고, 자, 요대로만 해보겠습니다. 앵글만 잡아볼게. 자, 바뀌죠, 그지? 탁 넘어가지. 근데 시, 어떻게 되면 방금 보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잖아. 자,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시계 방향으로 돌리자. 자, 싶을 때는 clockwise, 그지? clockwise. 어, 하겠다. 자, 되죠. 구십 도부터 되지, 그지? 백팔십 도 해볼까? 백팔십 도. 더 돌아가죠. 자, 이렇게 우리가 해볼 수 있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어, 됐다, 그지? 자, 다음 거 봅시다. 됐죠? 다음 거 봅시다. 자, R 사용해서 가능한, 가능한 색 찾기를 할 때는 colors라고 하는 함수명을 쳐보면 됩니다. 가능한 색깔이 뭐가 있는가? colors 이렇게 해가지고 쳐보면 가능한 색깔을 이렇게 다 넣을 수가 있죠. 야, 상당히 많네요. 그지? 육백오십일 구까지가 있네. 예. 함수명을 치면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봤다시피 이 컬러를 이렇게 넣어 가지고 이렇게 불러들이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방금 봤던 거 있죠. 다 이렇게 표로 나타낸 겁니다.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다음 팔레트. 기본 패키지인 지디, 지디알 드라이브에서, 그지? 어, 그래픽 디자인의 약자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공하고 있는데, 이렇게 열두 가지 색 무지개 색 칼라, 칼라, 레인보우 해가지고 십이 하면 열두 가지 색. 그 다음에 컬러가 heat color 해가지고 적색과 황색에 치우친 색 해가지고 열두 가지 색을 갖다 이 농도별로 이렇게 나타내주고, 지구, 지구 지형색 해가지고 terrain colors 하면 또 열두 가지로 이렇게 나타내주고요. Topo colors 해가지고 뭡니까? 더 청색에 가까운 어떤 색으로 열두 가지로 나타내주고 있다는 거. 이런 패키지를 깔면은 뭡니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어, 팔레트 어, R color blue라고 하는 패키지에서 제공되는 건요. 자, 이렇게 농도에 따라 가지고 이런 걸 뭐라 그러지? 채도라 그러나? 채도? 그지? 색깔을 점차적으로 하얀색, 빨간, 이 감색에서 하얀색을 싹 칠해가면서 변하는 거, 우리 중학교 때 이런 거 옛날에 했던 것 같은데, 그지? Sequential palette, 그지? 연속적인, 연속적인 색의 변화. 낮은 쪽에서 높은 쪽으로 색상 밝기가 변한다. 이거 우리가 지금 뭐 엑셀이나 한글 같은 데 보면 이게 뭐라더라, 이게 이, 이거 있죠. 이거 말하는 용어들 있죠. 그죠? 이걸 갖다가 무슨 표시하기, 주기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라데이션, 그라데이션, 그지? 그라데이션 같은 거지, 그지? 그라데이션 같은 거고. 그 다음에 qualitative pattern, 뭡니까? 팔레트 색조의 변화로 시각 차이를 또 만들어주고, 뭡니까? Diverging palette가 가운데 색은 밝고 양쪽은 어둡게, 예, 어두운 색으로 하는 거고, 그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네요, 그지? 그걸 갖다 역시 이 패키지를 깔아서 하면은 사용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지? 자, 보자. 그래서 보면 그렇죠. 자, 이런 그림을 그리는 건데, 어, 색조가 녹색인데, 그지? 점차적으로 옅어졌다가 진해지는 이런, 이런 걸 만들어주죠, 그지? 만들어주고 있고. 자, 뭐, R color, 뭡니까? 블루랍니까? 뭐라고 읽었습니까? 이런 건, 그지? R color, brewer라, brewer라 일라? 어, 잘 모르겠는데 간에 이걸 갖다가 설치를 하고 불러들여서 사용하면 되는데, 자, 봅시다. 자, 그린이라는 객체에다가 뭡니까? brewer, 뭐 brewer 할까? brewer, brewer pal, 그지? Brewer pal, 팔레트 함수를 사용하는데, 예, 뭡니까? 일곱 가지 색깔이죠. 일곱 가지 색깔인데, 그린을 갖다가 일곱 가지 색깔로 나타내주라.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나타내주고, 그지? 그 다음에 피씨티라고 하는 객체를 만드는데, 이 라운드라고 함수는요, 우리 같은 소수점이 나타났을 때 소수점을 끊어주는 겁니다. 그지? 자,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 봅시다. 각 초미세먼지 농도를 전체 농도로 나누죠. 그럼 각 비중이 되지. 차지하는 비율이 나올 거 아니야. 그지? 상대 도수가 나올 거고. 그걸 백으로 곱해주면 확률이 나오, 그것의 상대 비율이 나오잖아. 그지? 소수점 없이 반올림하여 정수로 만드는 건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x, round x에다가 쉼표 찍고 이라 찍으면 x 값을 소수 둘째 자리까지 반올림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뭡니까? 소수 첫째 자리까지 반올림하니까는 아예 정수로 만들어준다는 얘기죠. 뒤에 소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지? 자, 그 다음. 자, 도시의 이름 넣어줘. 시티 라벨이라고 하는 객체를 새로 만들었는데, paste 하는데 붙인다. Paste는 붙인다는 뜻입니다. 자, 도시명에다가 뭘 붙여준다? 예. 큰 따옴표 안에 쉼표. 자, 여기 보면 되겠지. 도시명에다가 쉼표 있잖아. 쉼표. 쉼표. 문자니까 큰 따옴표 안에 쉼표 찍어주고, 그 다음에 피씨티라고 하는 확률을 넣어주고, 그지? 여기서 나온 구한 확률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확률 옆에다가 뭐 붙여줘야 되잖아. 그지? 프로. 자, 프로를 붙여주면 이렇게 이십일 퍼센트 나오고, 됐죠. 그 다음에 뭡니까? 그지? Separate, 그지? 뭡니까? 큰 따옴표 안에 아무것도 안 적어주면 공백 없이, 공백 없이 붙인다는 뜻입니다. 공백 없이. 요 사이에 요거는 공백 없이 붙여 쓴다. 이 말이고. 그지? 자, separate는 구분자를 의미하고. 자, 그래서 파이에다 넣어주면 되죠. 미세먼지를 갖다가 파이하라. 그림 그려라. 그런데 라벨은 뭐다? 시티 라벨을 사용한다. 시티 라벨은 어떤 형식이냐? 이런 형식이다. 그죠? 이런 형식. 이런 형식의 시티 라벨이다. 이름과 쉼표와 그 다음에 확률과 프로테인이라는 기호를 사용하는 걸 갖다가 미리 여기서 만들어 놨잖아요. 그지? 사용하고. 그 다음에 색깔은 어떤 걸 받아 쓴다? 여기 만들어 놓은 greens라고 하는 요 뭡니까? 객체인데, greens 객체는 어떻게 됩니까?
어, brewer라고 하는, 그지? brewer라고 하는 팔레트에서 일곱 가지 색깔을 하는데 녹색을 갖다가 일곱 가지 색깔로 뭡니까? 그라데이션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름은 뭡니까? 메인에서 초, 지역별 초미세먼지 농도를 하고, 그지? 적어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어, 이니셜 앵글은 구십 도부터 시작하니까 여기서부터 딱 돌아가는 거지, 그지? 딱 시작, 딱 여기서부터 딱 구십 도 시작하는 거고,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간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거 한번 해봅시다. 해봅시다. 자, install 여러분들 할 때는 당연히 install 없으면은 깔아야 되겠지. 자, 패키지 해가지고, 예, R, 이렇게, R color, brewer, 이제 brewer가, brewer가, brewer가 뭐고, 예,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편할 대로 불러주십시오. 라이브러리, 이게 깔린지 아닌지는 라이브러리 불러보면 알아. 있죠? 있으니까 제가 이미 깔아놨다는 얘기다. 그지? 자, 불러드리고, 자, 밑에 보니까 불러드리고 있죠. 그지? 불러드리고 있죠. 자, 그 다음 사용할 수 있잖아. 그지? 자, 먼저 색조를 만들자. 색조, 색깔을 만들자. 그린. 자, 지금 R color brew 안에는 이런 팔레트하고 pal info라고 있습니다. 이거 사용하면 되지. 팔레트. 팔레트 안에 일곱 가지 색깔을 어, 그라데이션 하죠. 색깔은 어떤 겁니까? 그린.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됐죠. 지알이엔에스 쓰면, 자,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뭡니까? 어, 진법으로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지? 예, 우리가 봤을 때 문자 같은데 진법으로 전부 다 어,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색깔이, 색깔들을 나타내면 색깔 코드, 코드들입니다. 코드들이고, 자, 그 다음에 숫자를 처리해야 되겠지. 그지? 숫자인데 먼저 정수, 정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소수점 영 번째 자리에서 만들어주는데 먼저 어떤 값을 피엠 이십오 값이 개별 뭡니까? 전체 피엠, 그지? 전체 피엠 뭡니까? 미세먼지 합에서 각각의 뭡니까? 미세먼지 양이 차지하는 비중이지, 그지? 곱하기 백 해주고 정수를 만들어주는 됐죠. 그럼 피씨티 찍어보면 요런 나타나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사 퍼센트 각 지역별로 나타나고 있고, 그다음에 시티 라벨을 찍어주면 되겠지, 그지? 라벨. 자, 됐고. 자, 여기 붙여주는 거죠. 만들어 놓은 거지. Paste. 붙여주라. 시티 라벨 도시명을 붙여주는데, 도시명 찍고 나서 그 옆에 쉼표 하나 찍어주고, 그지? 그 다음에 피씨티 백 퍼센트짜리 사용하고, 그 다음에 문자 프로를 그대로 사용하고, 그지? 됐습니까? 어, 사용하고, 그 다음에 띄어쓰기는 없다. 띄어쓰기는 없고, 공란이다. 됐죠?
그럼 시티에 라벨을 찍어보면 이래 나타난단 말이지. 이해됐습니까? 만약에 여기다 내가 한번 이거 한번 찍어볼까? 쉼표. 자, 그래서 한번 찍어볼게요. 어떻게 나오는지. 자, 쉼표가 나타나지. 공란 사이에 쉼표가 나타나잖아. 그지? 쉼표를 찍으니까. 한번 이거 한번 찍어볼까? 어떻게 나타나는지. 이런 게 나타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해보면 되지, 그지? 해보면 된다. 자, 원래 돌아왔지. 자, 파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돼. 코딩 잘하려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아야 됩니다. 절대 컴퓨터 고장 잘 안 납니다. 고장, 고장 안 납니다, 여러분들. 잘못 쳐서 고장 나게 보이는 것 뿐이지. 자, 라벨 그대로 붙여주고, 컬러는 앞에 만들었던 그린 그대로 쓰면 되겠지. G R E N S. 다음 이름 적어주면 되죠, 그지? 메인 큰 따옴표 안에 지역별 초미세먼지 농도 해가지고 백분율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됐죠? 됐습니까? 나타나죠? 자, 그 다음 시계 방래, 자, 이거 안 닫아줬네, 제가. 안 좋네, 이렇게 자, 됐고. 자, 그 다음에, 자, 초기 각도, 앵글, 그지? 몇 도부터 구십 도부터, 그지? 잡아주고, clock, 그지? Clockwise. True. 자, 됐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지역별 초미세먼지 농도도 백분율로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고 한 거죠.